여름 교육행사 다 마치고 팔월 말쯤 돼서 이제, 이제 연합으로 이제 교회에서 한번 이제 식사를 섬긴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섬길 때요, 아, 그 목사님과 장로님이 탁 나와서 교사들 너무 수고했다고, 청년들부터 시작해서 연세 높으신 우리 집사님, 권사님까지 계시는데 거기 나와서 인사를 꾹꾹 하시는 거예요. 정말 구십 도로. 여러분, 담임 목사님들이, 예, 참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담임 목사님들 구십 도로 인사하는 거 잘 보셨습니까? 잘 못 보셨죠? 예. 물론 뭐 이 각도의 차이가 마음의 차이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밖으로 드러나는 정말 구십 도, 정말 꾹꾹 인사하는 거, 예, 연세 높으신 우리 장로님들이 혹은 제일 선임 장로님들이, 예, 구십 도 인사하는 거 보셨습니까? 잘 못 보셨을 겁니다. 많이 없어요. 그런데 그런 걸 제가 봤습니다. 어, 얼마나, 예, 가슴이 뭉클한지 모릅니다. 아, 이분들이 정말 교사들을 귀하게 여기구나. 여러분, 우리는 서로를 섬겨야 합니다. 주신 그 은사를 가지고 섬길 때 서로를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요, 이 함께 세워져 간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직분을 통하여서 교회를 세워가시고 또한 말씀을 통하여 교회를 세워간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성도를 세워가는 것, 교회를 세워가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우리가 말하는 믿음이죠. 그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라고 말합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 믿음과 행함이 하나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냥 말씀이 아니고 이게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 행함과 믿음, 믿음과 행함, 이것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라고 말합니다. 즉, 교회를 세워가는 것은 믿음과 행함이 함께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믿음 있다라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는 사람들은, 예, 말씀을 의하면 제대로 믿고 제대로 교회를 세워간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 그러면 그 믿음을 가지고 바르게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행함도 나의 기준과 나의 생각과 나의 가치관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기준된 행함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워가는 것은요, 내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꾸 우리 이제 나이가 들수록, 예, 이제 교회 생활을 오래 하실수록 착각을 하는데 내 생각이 아니에요.
사회에서 좋은 것을 가지고 교회로 적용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회에 좋은 것들을 우리가 교회에 적용할 수 있겠지요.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통해냐면 말씀이라는 이 거름망을 통과시켜야 합니다. 말씀을 통과시켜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세상적으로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교회에 얼른 쓰고 싶어도 말씀에서 벗어나고 말씀과 대치가 되는 것은요, 가져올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것은요, 동일하게 개인의 삶에도 그래야 되지만 교회도, 교회 공동체 그룹에서도 그러하지만 개인의 삶에서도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향해서 말할 때도요, 항상 말씀이라는 이 걸음망을 통과해야 됩니다. 말씀이라는 필터를 거쳐야 되는 거예요. 우리 정수기 집에서 다 사용하시잖아요. 이 정수기에 있는 그 필터를 통과하게 되면 불순물이 걸러지고 좋은 물이 이제 있어서 우리가 그걸 예, 마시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사회에서 좋다고 하지만 말씀이란 필터를 거쳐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면서 저는 우리 교회가 어디쯤 와 있는지 여러분 한 번쯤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우리 교단은요, 어디쯤 와 있습니까? 우리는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교단에 속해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교단보다는 총회란 말을 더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익숙한 말은 교단이니까 교단의 말을 쓸게요. 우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교단에 속해져 있습니다. 신사참배를 거부한 목사님들과 성도님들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어, 어, 고신교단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지역적으로 볼 때는 부산과 경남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경기나 서울 쪽에는 빈도수가 좀 적어요. 그래서 고신교회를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단은요, 그 어느 교단보다 보수 정통 교단입니다. 여기서 보수라는 것은 어, 흔히 말하는 진보의 반대 측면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데 있어서 보수적이다. 여러분, 우리 보통 자녀들을 키울 때 혹은, 혹은 결혼관에 있어서 보수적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딱 머리에 떠올리면 됩니다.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데 있어서 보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권위를 그대로 강조합니다. 어떤 교단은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적은 것이 아니라, 예, 이제 이상해지죠. 하나님께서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적긴 적었지만 자기 생각대로 적었다 말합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적었다. 이게 우리가 보는 성경관이에요.
전통교리입니다. 삼위일체, 구원론, 신론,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옹호하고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더 나아가서 생활의 순결을 강조하죠. 또 우리는 정통교단입니다. 여기서 정통이라는 것은 전통이 아닙니다. Traditional, 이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사도적 신앙과 또한 이 선지자의 터 위에 있는 그런 교단입니다. 그리고 그 교단 안에 속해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종교개혁의 정신을 바르게 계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게 보면 개혁주의 안에 있는 교회이고 좁게 보면 칼빈주의를 따라가는 그런 교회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치적으로 보면 장로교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라고 되어 있죠. 장로교입니다. 여기서 정치 형태 혹은 정치라는 것은요, 세상적으로 말하는 그 정치가 아닙니다. 교회가 어떤 방식으로 다스려지고 운영되는지에 대한 조직 체계 그리고 통치 방식을 말합니다. 다시요. 정치 형태라는 것은 교회가 어떤 방식으로 다스려지고 운영되는지에 대한 조직 체계와 통치 방식을 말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교회의 리더십 구조, 의사결정 과정, 권한의 분배 방식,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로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장로교는요, 예, 당회 중심이에요. 장로교는 장로들, 교인의 대표인 장로와 그리고 목사, 이들이 구성된 당회, 이 당회가 행정적 그리고 영적 치리의 최종적인 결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당회를 위해서 제가 늘 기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장로님들 위해서 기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영적인 것 그리고 행정적인 최종적인 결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회에서 결정하면 그건 끝이에요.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뭐 다 그게 다른 이견이 없다는 겁니다. 이견을 낼 수 없다는 거예요. 물론 뭐 이제 법적으로 따지면 뭐 당회가 뭐 결정해 나는 못 따릅니다 하면서 뭐 노회 상소하고 뭐 그럴 수는 있으나 있으나 법적으로는 당회에서 결론 내리면 거기에 우리 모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교단의 정치 형태와 이런 원리 안에 속해져 있는 교회가 우리 교회예요. 자, 그런데 이런 우리 교회가 더 크게 보면 오늘 말씀을 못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교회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움 받은 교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교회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세움 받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방향으로 움직여 가야 하는 교회가 우리 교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 안에서 움직여져야 합니다. 그리고 행동하는 것도 말씀 따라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는요, 참 좋은 교회예요. 보수 정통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사실 이걸 잘 체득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른 교회에 좀 기웃하기도 하고 다른 교회 좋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그렇습니다.
다르게 말하면요, 예, 교회들마다 문제가 있어서 아, 우리 교회 싫어, 우리 교회 싫어 이렇게 말씀하는 분이 혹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집안에나 예, 문제는 있을 수 있지요. 예, 교회마다 다 크고 작은 문제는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교회는 사람들, 연약한 죄인의 의인이나 취급받은 죄인들의 집단이기 때문에, 모여진 공동체이기 때문에 어느 교회나 크고 작은 문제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교단에 속해져 있는 우리 교회는 근본적으로 아주 좋은 그런 베이스에서 출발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 교회에 다니는 것이 자랑스러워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러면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런 어려움 속에 있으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의 안에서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더 좋은 교회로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는 이제 어디까지 자라가야 하는가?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까지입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느니. 아멘. 우리는 어디까지 살아야 하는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예, 거기까지 자라기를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어진 십사 절은 말합니다. 십사 절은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왜 성장해야 되는가? 왜 자라가야 하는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우리가 성숙해져야 하는가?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어린아이는 참 착하고 예쁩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대체로 순수하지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엄마들이, 어른들이 말하면 그대로 믿어요. 어떤 분들은 청소년 중에도 어른 중에도요 정말 순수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뭐, 뭐라고 말하죠? 우리가 농담을 못합니다. 거짓말이 아니고 농담도 못합니다. 왜요? 너무 순수하셔서 그대로 믿으시니까. 여러분 그렇죠? 근데 그 순수한 거랑 순결한 거랑 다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믿음의 분량은 늘 예, 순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 깨끗해야 되고요. 이제 우리의 그 성숙이 어린아이 수준이 아니라 정말 말씀 있는 것처럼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수준까지 우리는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어린아이 시절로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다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성숙해야 되는데, 만약에 어린아이와 같은 시절에 있다면 어떻게 되느냐면 오늘 말씀 말합니다. 사람의 이 간사한 유혹, 사람의 거짓말, 이것에 우리는 노출되고 그것으로부터 우리는 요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그것에 떠밀려서 우리는 어이구 교회가 이런가 보다, 교회가 또 이런가 보다 하면서 예, 엉뚱한 말 우리도 퍼뜨리게 되고 우리도 말하게 되고 또 우리도 예, 신앙생활 잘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숙해지면 어떻습니까? 예, 그런 사람의 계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되는 거죠. 세상의 풍조에 우리 휩쓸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못하기를 소망하시려면 내 믿음이 성장하기를 늘 기도하시는 겁니다. 내 믿음을 성숙시켜 주옵소서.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는 것, 믿는 것과 아는 일, 예, 믿는 것과 행하는 일, 더불어서 내가 예, 말씀 보는 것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습, 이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바르게 성장시켜 주시고, 또한 그리할 때 우리 교회는 또 우리 교회에 속해져 있는 사람들은 함께 아름답게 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의 많은 교회들 가운데 우리를 이 우리 외사리 교회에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하나님 세우신 교회가 아름답게 성숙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안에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면 우리 교회는 성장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 생활 오래 한 것을 자랑하지 마시고 내 믿음의 성숙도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기를 여러분 소망하십시오. 그리고 정말 우리가 단단한 식물을 먹을 만한 그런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내 믿음이 성장하길 바랍니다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고, 우리가 함께 아름답게 섬겨갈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답고 좋은 교회를 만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함께 쓰임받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